네, 완성됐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 한번 볼게요. 자, 십 초 영상이었죠? 자, 보시면 와, 정말 자연스럽고 이렇게 턴하고 돌고 그리고 뒷모습 보여주고 다시 앞모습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도 보세요, 여러분. 앞모습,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이렇게 돌면서 모습까지 보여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루션스타 아나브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먼저 일단 잠깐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러면 먼저 잠시 보고 도대체 어떤 정보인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단 이미지 한 장으로 이렇게 옷을 번갈아 가면서 다양한 옷을 입힐 수가 있고 이렇게 모델의 포즈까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도 보세요, 여러분. 앞모습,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이렇게 돌면서 모습까지 보여주고요. 그리고 점잖게 이렇게 좀 돌아서 모습도 보여주고요. 그리고 소화해내기 <laughs> 어려운 옷까지 입어봤습니다. 같은 사진에 이렇게 다양한 옷들을 입히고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아까 처음 보셨던 것과 이거는 같은 포즈인데 이렇게 뭐 옷도 다르고 포즈도 달라지면서 약간 요거는 과감하지 못하게 좀 쑥스러워하는 포즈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자, 다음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영상이죠. 이 보시면 자, 이렇게 좀 뭔가 좀 응시를 하고 뒷모습도 나오고 이런 모습으로 바뀌어 있죠. 자, 여러분 어떤 게 생각나나요? 여러분 이 모습을 보고 이미지 한 장이면은 그 이미지 한 장으로 옷을 바꿔서 입힐 수 있고요. 이 옷은 다른 생성형 에이아이, 뭐 미드저니라든지 레오나르도 에이아이라든지 이디오그램 에이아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다양한 옷들을 만들 수 있고, 그 옷들의 모델, 모델도 꼭 자기가 아니더라도 저작권 범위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모델 사진들, 그리고 여기서 직접 모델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델도 생성할 수 있고 옷도 그릴 수 있고, 이 에이아이에서는 옷도 우리가 만들 수 있고 모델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옷과 모델을 결합해서 이미지를 만들고 그 이미지를 다시 동영상으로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옷을 입혀보고 다양한 포즈에 이 옷이 어울리는지도 알 수 있죠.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모습들을 만들어 갈 수 있는지 제가 차분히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따라와 보시겠어요? 자, 먼저 클링 에이아이에 접속합니다. 클링 에이아이는 제가 생성형 에이아이, 즉 텍스트로 이미지를 만들고 텍스트로 동영상을 만들거나 이미지로 동영상을 만들거나 이러한 생성형 에이아이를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어요. 그 중에 클링 에이아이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클링 에이아이에 접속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Images라고 있죠. 이걸 클릭합니다. Text to Image가 있고요. 에이아이 Virtual Try-On이라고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 에이아이 Virtual Try-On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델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모델 이미지를 생성하는 겁니다. 모델을 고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텍스트로 이미지를 만들어서 그 모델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호기심 때문에 저의 사진을 가지고 다양한 옷을 입혀봤습니다. 그리고 옷을 입은 포즈로 정말 모델처럼 다양한 모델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single garment 그리고 multi garment라고 되어 있잖아요. 상의나 혹은 하의만 할 건지, 우리는 그런데 상의 하의 다 할 거기 때문에 multiple로 할게요. 우리는 싱글이 아니라 multiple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모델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자, 이미 기존에 생성되어 있는 AI 모델들을 쓸 수도 있지만 우리는 직접 모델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 사진을 좀 클릭해서 보도록 할게요. 네, 선택을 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죠? 자, 여기에 밑에 number of output은 사진을 몇 개를 만들 거냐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뭐 두 개 이상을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하나만 만들어도 충분하거든요. 그냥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아니면 두 개를 만들어도 되는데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우리가 옷을 선택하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토탈 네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삼, 사, 그쵸? 자, 우리는 하나만 만들겠습니다. 커스텀을 선택해서 직접 모델을 선택해 봤습니다. 자, 그럼 상의와 하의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자, upload top 그리고 upload bottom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럼 클릭해 볼게요. 자, upload top 상의를 선택할게요. 상의 사진을 선택해 볼게요. 미드저니에서 뭐 이렇게 몇 가지 이미지를 만들어 봤어요. 저는 요 정장 슈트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정장 이미지 상의가 올라갔죠. 다음에는 하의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의를 클릭했고요. 하의 사진은 여기 이 바지, 정장 바지로 그냥 할게요. 네, 이렇게 하면은 AI Virtual Try On 모드에서 Multiple, 즉 상의와 하의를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커스텀, 그래서 직접 업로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상의와 하의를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AI 이미지에서 선택하려면 여기 보시면 힌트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계속 새로 고침하면서 원하는 것들을 넣어 보시고 테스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의만 할 거면 자, single, single garment 하면 되고요. 그리고 뭐 상의나 하의 하나만 할 거면 single garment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미지도 여러분들이 AI 이미지를 선택할 거면 여기서 Kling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recommended라고 되어 있죠. 추천하는 AI 인물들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저는 직접 인물을 선택했다 그랬죠. 그리고 이거는 원하는 이미지 개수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육십 크레딧을 소모하면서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생성된 거 보셨죠? 여러분, 이 사진이 이렇게 됐습니다. 정말로 자연스럽죠? 이렇게 우리가 입어보지 않아도 우리가 원하는 옷이 있다면 나의 모습을 통해서 새롭게 계속 원하는 이미지들로, 즉 원하는 스타일의 옷을 입혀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단면 사진뿐만 아니라 이걸 영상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사진에 마우스를 올려다 두시면 upscale이라고 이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묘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Bring to Life라는 게 있습니다. 이 Bring to Life 메뉴를 클릭하세요. 네, 자, 그러면 image to video에서 이제 이미지를 비디오로 만드는 그 모드로 전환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 프롬프트가 있어요. 이 프롬프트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프롬프트는 써줘야 되겠죠. 네, 여기 프롬프트, 기본 프롬프트를 보시면 a model turning around to show the outfit 이렇게 되어 있죠. 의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뭐 돌아서는 모델, 약간 이제 액션적인 부분들을 간단하게 묘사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거 일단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어, 모션 브러쉬라고 해서 일단 저는 모션 브러쉬는 생략을 할게요. 모션 브러쉬 사용 방법은 예를 들면 얼굴을 돌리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거를 클릭하고 이렇게 얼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 트랙을 다시 선택한 다음에 얼굴을 뭐 옆으로 살짝 돌린다 그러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해지면 자동으로 이렇게 방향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수정해 주면 되고요. 브러쉬 사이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몸통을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몸통을 선택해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뭐 몸통은 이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좌측으로 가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좀 어떻게 나올지 좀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모델 부분은 이 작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기본 프롬프트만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모션 브러쉬는 사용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팅 보면은 두 가지 세팅 옵션이 있습니다. Creativity 그리고 Relevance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 creativity는 약간 창조적인 겁니다. 즉 창조적인 거를 줄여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프롬프트에 충실해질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relevance 같은 경우에는 점점점 creativity가 높아지니까 많이 창조적이겠죠. 그럼 많이 창조적인 게 조금 뭉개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면 좋은데 이게 크레딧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또 여러 번 하기는 좀 그래요. 저는 프롬프트 충실도를 최대한 조금 높여볼게요. 그래서 한 중간에서 조금만 높여서 영 점 이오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그러면 영상을 몇 개 만들 거냐? 하나, 둘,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는데 저는 유료 결제를 해서 조금 크레딧이 있으니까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십 초짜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은 오 초인데요. 십 초로 하면 크레딧이 두 배 소모되는데 한번 저는 십 초짜리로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 네거티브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네거티브 프롬프트는 자주 일어나는 이상 현상들, 뭐 얼굴이 돌아간다든지, 뭐 손가락이 뭐 이상해진다든지, 모델이 옆을 보다가 갑자기 목이 돌아가면서 뭐 <laughs> 좌측으로 가버린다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그런 현상 나타난 것을 네거티브 프롬프트에 좀 디테일하게 문제되는 요소들을 정리해 주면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은 우리가 어떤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뭐 특별히 없으니까 이것도 그냥 어, 공란으로 놔두고 영상을 제작해 볼게요. 영상 제작 크레딧이 좀 많이 소모되죠? 백사십 크레딧이나 소모되는데요. 저는 일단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자, 보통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됩니다. 지금 십삼 분 소요된다고 나오죠? 그래서 십삼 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세요. 네, 완성됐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 한번 볼게요. 자, 십 초 영상이었죠? 자, 보시면 와, 정말 자연스럽고 이렇게 턴하고 돌고 그리고 뒷모습 보여주고 다시 앞모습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제가 두 개를 만들었나요? 아, 여기 또 있네요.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그냥 뭐 그냥 살짝 이렇게 몸만 틀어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살짝 틀어줘. 뭐 홈쇼핑 모델처럼 되게 좀 자연스럽게 이제 카메라 응시하면서 몸만 살짝 틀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진짜 대단하죠? Kling 에이아이 같은 경우 무료 크레딧을 제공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이미지로 만들어서 모델 동영상까지 만들려면은 무료 크레딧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유료 크레딧을 충전해서 사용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다양하게 재밌고, 예를 들면 제가 좋아하는 옷들 그리고 혹은 입고 싶은 옷들을 이렇게 한번 대입시켜서 저에게 어울리는지도 좀 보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다양한 명품 옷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자주 입어보지 못하잖아요. 뭐 사실 거의 못 입어봐요. 옷 한 벌에 몇백만 원씩 하는데 그렇잖아요. 그런 경우에 한번 <laughs> 내가 이런 옷은 어느 정도나 어울리나 이렇게 좀 재미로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아나보였습니다. 오늘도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한 정보 제공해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